삼 화는 노도카가 걱정되어 그에게 가는 시노하의 모습으로 시작되며 이때 키와미는 유자와가 팔극도 중에 제일 약하지만 만약 그가 닌자를 죽일 수 있을 경우 극도의 내일의 희망이 될 거라 했습니다. 노도카는 유자와의 부하들을 전부 태워 죽일 뿐만 아니라 총알을 초콜릿처럼 녹이고 나서 화염 공격을 유자와에게 시전한 뒤로 최후의 일격을 먹였습니다. 그때 시노하는 닌자에게 부모를 잃은 고아들 중 한 명을 만나자
そこのドアから出てきたつうことはよ、極道だよな。
こいつ忍者だ。
なあ。
俺でも一目でわかる。ああ、俺死んだ。
사람을 죽인 경험이 없는 걸 깨달아 그냥 옆을 지나간 뒤로
なんだ、見逃してくれた？あ、あ、よかった。
てめえの親父たち忍者にやられたって行くあてはあるのだ。
さあな、俺は極道、世間からはぐれた後ろ向きな人生だ。こうして下向いてのたれ死ぬのがいいかも。
バカ野郎が、世間なんざ関係ねえ。顔を上げた方向、それが俺らの前だ。さ向くんじゃねえ、ケイスケ。てめえは前向いて生きろ。
앞을 막는 그를 봤습니다.
湯沢の兄貴は俺が守る。
お前いいやつだな。よし、じゃあぶっ殺す。俺も仲間んとこに行きて、それはマジだからよ。帝都はちにん田中篠葉、俺の最大の敬意と覚悟決めて極道てめえを愛で殺す。
そっか、そうだよな。二代目竹本組見習い小僧池田圭介、愛で殺した光栄だぜ。
いい腕っぷしだ。魂感じるぜ
圭介。チャリメーだシノハ、殴って勝て、受けて勝て、こいつが俺の極道スキル、鉄腕ダッシュ。
이에 전력을 다해 싸워 견고한 몸을 가진 고아를 쓰러뜨렸으며 불타던 유자와는 야쿠자들의 머리를 베었을 당시 생긴 피 웅덩이를 사용해 몸에 붙은 불길을 껐으며 이 시점 노도카는 유자와뿐만 아니라 아까 불태운 야쿠자들이 살아있는 걸 보자 어떻게 그들이 닌자를 죽였는지 깨달았습니다. 반면 유자와는 노도카의 특이 체질을 알게 되고 나서
と当たったちっぽけな皮膚片、奴はこんなちっぽけな超灼熱の皮膚片を飛ばし、俺たちに着火したんだ。炎の忍者はおそらく超絶高温の得意体質。
키와미한테 받은 생일 선물인 칼이 작열 속에 멀쩡한 걸 본 뒤로 기합을 넣기 위해 자신의 배를 찌른 후 부하들이 인간 탑을 만들어 노도카를 붙잡은 걸 봤습니다. 그러자 노도카에게 일격을 먹인 뒤로 생을 마감했으며 가슴에 칼이 찔린 노도카는 시노하한테 야쿠자가 닌자를 죽일 수 있었던 비밀을 알리려 하며 시노하를 만났던 날을 떠올리고 나서
親兄弟からの暴行に耐えかねた時、孤児院の院長が僕を殺して臓器を売ろうとした時、心乱れると体がどこまでも熱くなる。全てを焼き尽くす。こんな体、こんな人生もう嫌だ。
おうこらてめえ、そんな面で死んでいいのかよ。うわ、あっち。
離せ。この炎は自分でも止められない。やけどするぞ。
こんな日、開示禁制鬼死に荒行で慣れっこだよ。クソったれ極道が孤児院のふりしてガキモツ売りさばいてるっつうから来たらめんどくせえ。ほら立てクソガキ、ついてこい。
どこへ？っていうか君誰さ？
忍者、てめえのその体、鍛えてよ。調整効かせりゃ人助けに使える。人間どんな家や体に生まれるか選べねえ。だがよ、死に方はまだてめえで選べる。人のために生きたら死んでも少しは笑っていけるだろ。忍者はみんな笑って死ぬために生きている。よ、てめえはどう死にたい？
と、ところで坊やいくつ？
坊やじゃねえ、田中シノハじゅっさいだこら。
유자와의 입안에 있던 마약을 꺼냈습니다. 그 순간 키와미는 다른 팔극도와 함께 노도카를 기습한 뒤로
矢島のあんちゃん、忍者って火の魔法とかできるんかね。
ファンタスティックだぜガムテよ。俺も恋の呪文は唱えるけどな。
과거 카이자와 싸웠던 것이 떠오르자 닌자들에게 특별한 체질이 있다는 걸 깨닫고 나서
それでも忍者に立ち向かった。そして竹本組長の仲間と力を合わせ忍者と差し違えた。弱者が強者に見事食らいついたのだ。
가무테라는 팔극도가 죽은 유자와를 모욕하던 걸 봤습니다. 그래서 동료를 소중히 여기라 한 뒤로 다시 자신을 화나게 만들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가무테에게 듣자 자신은 가정 환경과 어떤 사고 탓의 감정이란 걸 알지 못하지만 이론상 알아 연기도 할 수 있으나 어떤 느낌인지 알지 못해 영원히 자신은 누구와도 공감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고독한 자를 제일 이해한다면서 죽은 유자와를 위해 눈물을 흘릴 수 없어 눈가에 그의 피를 바른 뒤로 지하 주차장에 들어온 시노하를 봤습니다. 그러나 연기 때문에 정확히 누구인지 못 알아본 뒤로 차에 들어가 기다릴 테니 삼 분 안에 시노하를 쓰러뜨리라는 말을 가무테한테 했고,
おい待ててめえら、逃げんなこら。喉に、おい喉に、まだ生きてる。でもこの傷じゃもう。
아직 살아있던 노도카는 시노하가 온 걸 보자 입술을 움직여 그를 기습해오는 가무테에 대하여 알렸습니다. 이를 읽은 시노하는 무차별 공격을 가무테에 하다가 한쪽 눈을 잃었으나
<laughs> 惜しい。でも片目潰した。でっせでっせ、忍者だっせ。俺は破壊の八極道ガムテ。ユザーとは次元が違う殺人のプロだ。
片目がどうしたこのちびくそボケナスが。てめえよかマシだバーカ。
그녀의 왼손을 절단해버렸고 왼손을 잃어 열받은 가무테는 시노하를 죽이려다 시간이 다 되었다는 전화를 키와미에게 받자
んだよこら、さっさとやるぞ。もしくはさっさと死ね
よ。飽きた。もういいや、俺帰る。
ああ、ざけんな、待てこら。
今日は見逃しちゃる。てめえの顔と名前覚えたから今のうちにせいぜい幸福満喫しとけ。
도발을 시노하에게 시전한 뒤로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러하여 죽어가던 노도카는 시노하와 둘만 남아있게 되자 임종이 다가오는 걸 그에게 듣고 나서 야쿠자가 닌자를 쓰러뜨린 방법뿐만 아니라
ありがとう喉に、絶対役に立つ。喉に、あとは
覚えてる。カイジーに内緒で特訓してくれたね。うん、僕ね、最近プリンセスシリーズ見てるんだ。黒い子、たくましくて頼もしくてシノくんに似てる。僕を忍者に誘っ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ずっと死にたがっていたこんな僕、笑って死ぬための生きる道をシノくんがくれたんだ。シノくん、君もいつか、優しい君ならいつかきっと素敵な笑顔で。
유언을 전부 시노하에게 말한 뒤로 이승과 작별했습니다. 마지막에 유자와가 늘 했던 말이 떠오르자
ユザワ、君はよく言っていたね。極道の無念を忘れた今の歌舞伎町が嫌いだと。
기폭 버튼을 눌러 가무테가 남아있는 야쿠자의 거리를 폭발시키고 나서
世界があなたを忘れても私はあなたを思い出す。
何度聴いてもハートが切ねえ。ボスがよく歌いなさるその歌の名は？
孤独の歌、フラッシュプリンセス、ヒース様のキャラソンだ。プリンセスとの死闘で命を落とした怪人シーナに手向ける時代から、社会からはぐれた孤独な者たち。そんな彼らの戦いを称えるレクイエム。
좋아하는 애니의 캐릭터 노래를 야즈마란 부하와 부르던 키와미가 나온 뒤로 폭발한 야쿠자의 거리를 노도카의 시체와 함께 빠져나온 시노하가 나오며 끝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위로 날아올라 푸른 바다를 안고서 태양이 머무는 그곳에.